형, 발판 하나 먹어볼까?
볼 거야.
발판 하나 먹어볼까?
어, 발판 하나 더 먹어봐.
아, 근데 어떤 애 지금 대기하고 있긴 한데.
우리 들어갈게.
옵치 밤매요.
아, 나도, 야, 띠에라, 내가 필요, 나 가도 되는 거냐?
어, 와도 돼.
알았어.
발판, 발판.
야, 발판 하나 더 먹으면 시간인데.
에, 뛰어라, 뛰어라. 에, 밀게, 밀게, 밀게. 발판이라, 발판이라, 다시 놓게.
밀어. 설.
까비야, 까비. 야, 까비. 야, 발판이라, 계속 열어, 계속 열어.
이러, 이러, 이러.
아, 야, 야,
나이스! 야, 다 밀쳐, 다 밀쳐, 다 밀쳐, 다 밀쳐, 다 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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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딸게, 딸게.
야, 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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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봐.
다 밀어줘, 다 밀어줘. 딸게.
베스킨 구성이 빠뜨려놨다, 내가.
Nice, nice, nice. 떼봐, 떼봐, 떼봐.
딸게, 딸게.
뗄 수 있어, 뗄 수 있어?
야, 못돼, 이거. 야, 밀치기 뭐야, 들어왔는데?
아, 딴 애가 들어갔다. 나이스.
야, 우리 팀이야, 우리. 야, 이거 발판 밟지 마, 발판 밟지 마, 우리.
앙그라 피자.
오케이, 땄다. 오케이, 땄어.
해봐, 해봐, 야, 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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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봐.
땄는데? 따봐. 또 땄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땄어, 땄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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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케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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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드.
야, 백김이 들어왔는데? 백김, 얘들, 또.
야, 뒤라,
너 백김.
야, 야, 4대1, 여기 4대1, 여기 4대1, 여기 4대1.
뒤라, 나 바로 앞라인에 다 밀게.
야, 백김, 백김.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나 앞에 막아줄게, 앞에 막아줄게, 내가.
백김.
오케이, 오케이.
백김 밀어줘, 백김. 야, 형, 맞지?
뒤라, 뒤라, 뒤라 가능하지. 뒤라, 뒤라 가든지 내가 파이터랑 여기서 앞에 밀게.
어, 뒤 가능, 뒤 가능, 뒤 가능, 뒤 가능.
우리 세 명이야, 우리 세 명이야.
존나 빼기, 존나 빼, 존나 빼, 존나 빼, 존나 빼, 존나 빼.
힐 쳤어, 나 힐 쳤어, 나 힐 받았어. 그냥 계속 민다.
나 이거 한턴 뺄게, 나 한턴 뺄게, 나 노일이다.
오케이.
됐어, 제발.
야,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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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아파.
뒤라, 어.
어, 야, 아파.
뭐야, 이거. 개 아픈데? 뭐 템이야? 야, 템이야, 템 좀 봐도 되냐?
야, 이게 갑옷 깨진다, 베스킨, 갑옷 깨진다, 갑옷 깨진다, 베스킨, 갑옷 깨진다.
깨진다는데?
야, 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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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야, 레전드, 야, 레전드, 근락, 야, 걔 갑옷 깨, 아, 쓰리 쳤다. 아깝다. 아, 너무 아까운데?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야, 띠에라, 얘 노일이냐?
아니, 아니.
나 앞라인 붙은 거 다 미는 중.
나도 일, 나도 일, 나도 일.
야, 역으로 돌릴 것 같은데?
나도 일이야, 나도 일이야.
아, 일단 해봐. 야, 앞에
나도
그렇게 노일이
계속 밀어줘야 돼.
일이야, 나도 일이야.
아, 이거 앞에 계속 밀어줘야 돼.
한 명 털렸다, 우리 팀.
어, 이거 맞아?
앞에, 걔, 일단 계속, 일단 한 번 더 왔다, 나. 또 밀어 왔다.
야, 야, 이제 못 보겠네. 나 힐쿨 10초.
야, 그 앞에 애들 밀어줘, 앞에 애들 밀어줘.
앞에 애들 다 미는 중, 다 막는 중. 나 지금 도지게
야,
아, 노일인데, 이거?
들어온다.
나 힐쿨 40초인데?
노일인데? 야, 뒤에랑 스킬 없어?
이거 맞아?
뒤에랑 스킬 없어?
아, 나 스킬 없어, 스킬 없어.
나 힐쿨 7초, 힐쿨 5초, 힐쿨 5초. 힐쿨 3초, 힐쿨 3초, 힐쿨 3초 좀만 뽀개줘.
걔 노일이야?
힐쿨 돌았어, 힐쿨 돌았어, 힐쿨 돌았어, 나.
야, 나도 힐쿨 좀, 나도 힐쿨 좀.
오케이. 나도 돌았어. 나도 돌았어. 나도.
나 20초, 나 20초.
오케이.
때리면서 먹일게.
뒤라 아니다. 나 버텨줄 수 있냐? 나 다 색깔 해볼게.
어, 오케이, 오케이, 버틸게. 해봐, 해봐, 해봐.
야, 그 뒤랑
아.
야, 잠깐만, 뒤에 피가 안 돼.
피서 안 맞아?
잠깐만, 뒤에 일단 힐 한번 들어주고.
야, 나 PC, 나 힐쿨 11초, 나 힐쿨 12초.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야, 뒤에 털리면 안 돼.
어디야, 이거 어디 갔어? 야,
아니, 이걸 안에다가 다가 뿌려줄 수도 없고.
잠깐만, 근데 이거, 잠깐만, 근데 이거 너무
야, 잠깐만.
뒤랑 피어.
세.
야, 3초, 3초. 2초, 1초.
제발.
돌았다.
아, 그래, 힐.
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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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뒤라, 뒤라, 그냥 뒤, 힐쿨 안 넣어, 힐쿨 안 넣었어,
나이스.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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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힐쿨 안 넣었어.
야, 각이다!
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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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다.
일단 털렸다, 일단 털렸다.
아, 아니, 이거.
털어.
야, 각이야! 씨. 제발.
야, 야, 아타 너 밟아. 아타 너 밟아.
나 피 네 칸? 나 털릴 때 말해줄게. 야, 따인다, 나 때려. 따, 따, 따.
야, 앞에 막아줄게. 앞에 막는 중 계속.
야, 밀어줘, 형, 밀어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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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이 밀기 싸움이야.
근데 밀다가 힐 될 것
야, 이거 그냥 잘라야 돼. 이거
밀어,
같은데?
그냥 잘라야 돼.
밀어.
야,
아.
나이스!
템 뭐냐?
아니야, 이거 밀고 털었어야 돼.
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밀면 힐쿨 돌까봐.
아, 못 먹었다.
아니, 아, 너무.
아니, 밀면 힐쿨 돌까봐.
야, 디엘이 못 먹었다.
아, 나.
디엘아, 너 템 뭐 하나도 없어?
아, 레전드 소드 먹었다.
나, 아, 신발 먹어, 신발.
Legend sword, legend sword 먹었어.
신발.
그거.